분수는 왜 배우죠? 수학에서 분수는 무엇 때문에 필요할까요? 지금까지 제 영상을 빠짐없이 보셨다면 아마도 이렇게 답하실 겁니다. 수의 범위를 자연수에서 유리수로 확장하기 위해서. 하지만 대략 천구백칠십사 년 이전에 태어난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 어른들은 이런 사실을 전혀 알 수가 없었죠. 지적 능력이 부족해서 그런 거 아니고 바로 그들이 배웠던 교과서 때문입니다. 천구백칠십구 년에 발행된 이 학년 일 학기 산수교과서, 이미 앞에서 본 적이 있죠. 집합과 분할이라는 이상한 제목은 바다 건너 미국을 무작정 따라했기 때문이라고 했는데, 분수는 바로 이 이상한 제목의 단원에 처음 등장합니다. 도형이 세 개가 있죠. 이걸 각각 이 등분한 조각 하나를 이분의 일이라고 알려줍니다. 이어지는 문제들 가운데 마지막 두 개만 볼까요? 삼각형 네 개, 동물 여섯 마리, 이걸 놓고 각각 이분의 일만큼 묶으라는데 이상하지 않나요? 바로 앞에서 분수 이분의 일은 자르기를 한 결과였는데 여기서는 묶으라고 하니까 어리둥절할 수밖에요. 왜 분수가 등장하는 거예요? 여기서 나눗셈 아닌가요? 삼각형 네 개를 이로 나누면 두 개, 동물 여섯 마리를 이로 나누면 세 마리, 개수가 이인 나눗셈 문제잖아요. 결국 이분의 일만큼 묶으라는 거, 그건 이로 나누는 나눗셈입니다. 하지만 교과서 어디에도 이런 분수와 나눗셈을 연결하는 시도 전혀 발견할 수가 없죠. 그럴 수밖에요. 나눗셈은커녕 곱셈도 배우지 않은 이 학년이거든요. 그러니 이 교과서로 분수를 제대로 배울 수 있겠어요? 지금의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 이 어른들이 거의 반세기 전 국민학교 시절에 분수를 배울 때 얼마나 쩔쩔맸을지 충분히 짐작하고도 남죠. 분수 삼분의 일도 다르지 않아요. 도형 세 개를 각각 삼 등분한 조각 하나를 색칠하고 이것이 삼분의 일이다 이렇게 알려줍니다. 이어서 여섯 개, 세 개, 열두 개, 아홉 개 뭐 이런 걸 차례로 늘어놓고 분수 삼분의 일만큼 이번엔 자르기가 아니고 묶으라는 문제예요. 어떠세요? 이건 모두 개수 삼으로 나누는 나눗셈 문제입니다. 나눗셈도 배우지 않았는데 덜컥 분수랍시고 나눗셈 문제를 풀어라 이렇게 말한 거예요. 당연히 분수를 제대로 이해할 수 없죠. 교과서가 그렇게 되어 있으니까요.
이 교과서 문제는 이런 의문을 떠올리게 합니다. 이 문제는 왜 나누고 저 문제는 왜 묶어야 해? 만약 교과서 집필자가 우리와 같은 의문을 조금이라도 가졌다면 분수 쉽게 해결할 수 있었어요. 참 아쉽죠. 여기서 한 걸음만 더 나갔다면. 그래서 이런 생각, 즉 나누고 묶는 것의 공통점은 무엇이지? 이렇게 한번 스스로 물어봤다면 이런 아쉬움이 좀 듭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해결해 봅시다. 도대체 왜 똑같이 나누거나 똑같이 묶는 거야? 이렇게 물어보는 겁니다. 답이 금방 나오지 않나요? 바로 나눗셈이 정답이니까요. 다시 말해서 똑같이 분배할 때 한 사람의 몫을 구하는 나눗셈 문제로 이걸 해결하자는 겁니다. 이 사실을 알았다면 교과서 문제들은 모두 이렇게 바꿔 제시할 수 있어요. 자, 어떻습니까? 두 사람에게 똑같이 나눠줄 때 한 사람의 몫을 구하는 나눗셈 상황, 즉 개수가 이인 나눗셈에서 분모가 이인 분수를 만드는 겁니다. 또 이 과정에서 분수가 왜 필요한지도 확인할 수 있잖아요. 나눗셈 답을 자연수만으로는 구할 수 없기 때문이라는 사실 말이죠. 그래서 분수가 필요한 겁니다. 수학적으로 보다 더 정확하게 표현하면 수의 범위를 자연수에서 유리수로 확장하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분수를 배우는 이유인 거죠. 같은 방식으로 분모가 삼 인분수, 사 인분수를 차례로 만들어가면 됩니다. 쉽잖아요. 이런 식으로 초등학교에서 수의 범위를 자연수로부터 유리수로 확장하는데, 물론 그 과정은 점진적으로 매우 천천히 진행되어야겠죠. 하지만 우리 교과서처럼 느닷없이 무턱대고 자르거나 묶는 거, 이건 분수 개념이 형성될 수가 없어요. 따라서 이 교과서를 공부한 지금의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 어른들은 분수 읽기 쓰기, 그리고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 이런 계산을 할 수 있을지 몰라도 분수의 수학적 개념은 제대로 형성되지 않았다는 거 어쩌면 당연하지 않나요? 결국 분수가 무엇인지 제대로 알지 못한 채 국민학교를 졸업했던 겁니다. 팔십 년 이전에 태어난 지금의 대략 사십 대 아줌마 아저씨들은 이 교과서로 분수를 공부했습니다. 그렇다면 이들 사십 대들의 분수 개념 이해는 이전보다 개선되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까요? 이전 영상에서 우리는 그 민낯을 여실히 드러내 보였습니다. 왼쪽 페이지는 자르기죠. 정사각형을 이 등분하고 직사각형을 삼 등분, 원을 사 등분합니다. 그리고 분수 이분의 일, 삼분의 일, 사분의 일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오른쪽 페이지를 보세요. 마지막 두 개만 봅시다. 여섯 개를 두 개씩 세 묶음에서 두 묶음 선택하고 분수 삼분의 이를 알려줍니다. 열 개를 두 개씩 다섯 묶음 한 다음에 세 묶음만 선택해서 분수 오분의 이를 알려줍니다.
양쪽 두 페이지 문장들은 그림과 글이 함께 들어있어서 가독성이 영 형편없어요. 하지만 애써 찾아봅시다. 공통점이 있는데요. 그렇습니다. 나눈이라는 이 단어. 그러니까 자르는 것과 묶는 것 모두 나눗셈 상황이라는 겁니다. 물론 여기서도 이 학년 교과서이니까 삼 학년 때 나눗셈을 배우는 아이들이 이해할 수가 없죠. 아무튼 나눗셈과 연계되지 않으면 분수의 핵심 개념을 제대로 이해할 수 없다는 거, 이 교과서에서도 볼 수 있죠. 그래서 사 차 교육과정 세대인 사십 대 아줌마 아저씨들도 이전 세대와 마찬가지로 분수의 개념을 제대로 알지 못한 채 국민학교를 졸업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천구백팔십팔 년 이전에 태어난 삼십 대 후반에서 사십 대 초반의 세대는 어떨까요? 바로 앞에 영상에서 보여드렸죠. 오 차 교육과정에 따른 이 교과서로 분수를 배웠는데 보다시피 이 학년은 자르기만 합니다. 이전 교과서가 너무 어렵다는 현장의 목소리를 반영했거든요. 그래서 묶는 거는 삼 학년으로 미루어 놓았습니다. 그런데 훨씬 더 어려워졌어요. 똑같이 묶는 것도 해보지 않고 그냥 다짜고짜 팔의 이분의 일을 구하라, 이런 문제 때문입니다. 사실 이건 분수 곱셈이라는 것, 앞에 영상에서 자세히 설명드렸으니까 살펴보세요. 아무튼 분수의 뜻도 확실하게 알지 못하는 아이들에게 곱셈을 강요하는데 바로 이 때문에 초등학교 때부터 수학을 포기하는 아이들이 속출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선생님들도 방법이 없으니까 속수무책이죠. 수업에서는 진도를 나가야 하니까 네모에 숫자를 어떻게 넣는지, 즉 정답 구하는 방법만 알려줄 수밖에요. 어떻게 했을까요? 왼쪽 페이지 밑을 보세요. 바로 앞에 있는 문장 사를 넣으면 된다, 이렇게 알려줄 수도 있고, 또는 팔을 분모의 이로 나눈 값이다, 이렇게 알려줄 수 있어요. 바로 앞에서 나눗셈을 배웠거든요. 그 다음 문제도 똑같아요. 구의 삼분의 일은 어떻게 하냐면 구 나누기 삼, 십의 오분의 일은 십 나누기 오를 구해서 정답을 구할 수 있다고 알려주는 거예요. 왜 나눗셈을 해야 되는지, 이때 분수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는 전혀 상관없어요. 그냥 나눗셈을 해서 네모 안에 답을 넣으면 그뿐이에요. 지금의 삼십 대 후반에서 사십 대 초반, 이렇게 이전보다 훨씬 더 어려운 교과서로 분수를 배웠답니다. 그 때문에 분수를 이해하기는커녕 더더욱 싫어하게 되었답니다.
지금까지는 국민학교 산수책으로 공부한 사람들 얘기였습니다. 이제부터는 국민학교가 아닌 초등학교, 그리고 산수가 아닌 수학교과서로 분수를 공부한 세대, 이들은 대략 지금의 삼십 대에 해당하는데요. 이들이 공부한 수학교과서를 살펴보겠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부터 실행된 제육 차 교육과정의 초등학교 수학교과서입니다. 산수교과서와 수학교과서의 첫 페이지를 비교해 볼까요? 참 이상하죠? 바뀐 게 없어요. 똑같이 나누어 보라는 제목도 똑같고 정사각형을 둘로 나누는 것도 똑같아요. 달라진 게 없어요. 삽화는 물론 문장도 거의 흡사합니다. 그 다음 쪽은 어떨까요? 혹시나 했는데 역시나입니다. 하나도 다르지 않아요. 여러 개의 도형을 나열하고 둘로 또는 셋으로 똑같이 나누는 것을 찾으라고 하는데 문제도 거의 비슷해요. 다음 페이지 똑같이 몇 개로 나누어졌는가를 묻는 문제죠. 그런데 이번에는 아이들에게 직접 나누어 보라고 합니다. 이에 대한 문제점을 앞의 영상에서 제가 지적했죠. 우선 크기가 같은 것인지 모양이 같은 것인지 도대체 무엇이 똑같다는 것이 알려주지 않고 똑같이 나누어 보라? 문제가 있죠. 물론 암묵적으로 크기가 같게 나누라는 의미인데 아이들은 아직 넓이를 배우지 않았다는 사실을 완전히 무시한 겁니다. 그래서 앞에 영상에서 제가 삼천포로 빠졌다고 말했던 겁니다. 국민학교 산수책에 들어있던 이렇게 결함이 있는 문제들이 초등학교 수학책에 그대로 들어있다는 사실 어떻게 생각하세요? 뭔가 획기적으로 바뀌지 않을까라고 기대했는데 정말 실망입니다. 이어지는 그 다음 내용도 어쩌면 똑같은지, 이러면서 산수를 수학으로 바꿨다? 교과서를 왜 새로 만들었는지 정말 모르겠어요. 이번에는 이산량의 분수를 다룬다는 삼 학년 산수와 수학 교과서를 비교해 봅시다. 앞에 영상에서 자연수만 알고 있던 삼 학년 아이들에게 연속량과 이산량의 구분은 전혀 먹히지 않았다는 걸 지적했죠. 육 차 교육과정의 수학 교과서는 과연 이걸 어떻게 제대로 바로잡았을까요? 봅시다. 세상에 똑같아요. 지금 단계에서 이런 문제들을 제시하면 안 되는 이유를 앞에서 자세히 지적했으니까 굳이 다시 언급할 필요는 없겠죠. 이럴 거면 교육과정을 왜 개편했는지, 교과서는 왜 새로 집필했는지, 산수를 수학으로 왜 바꿨는지 도대체 이해가 가질 않아요. 이건 모두 우리들 세금으로 만든 겁니다. 은근히 화가 치밀어 오르네요. 아무튼 여기서 멈추고 이제부터는 지금의 이십 대가 어떤 교육을 받았는지, 칠 차 교육과정의 초등학교 수학교과서는 어떤 모습으로 분수를 기술했는지 살펴볼 때가 되었습니다. 이어지는 다음 영상에서 알아보겠습니다. Good day.